네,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아, 저는 김연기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저 지금 그 이준석 대표님 사건 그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김철근 정무실장님한테 확인하시면 아실 겁니다.
네네.
사실확인서 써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그거 여쭤보려고 전화드렸는데 괜찮으세요?
네, 말씀하세요.
예, 그 뭐야, 이 아마데우스 라이브바, 그 라이브바의 술값이 대체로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아마데우스요? 아마데우스 얘기하시는 거예요?
양주 먹고 좀 좋은 거 먹으면은 뭐 한 100만 원 먹을 수 있을까요?
몇 병을 먹느냐에 따라 세 병 정도 먹어야 100만 원이죠?
두 명이면 한 세 병 먹을 수 있잖아요.
세 병 마시죠. 두 명이면. 예, 그게 싼 술이에요.
그럼 8월 15일에, 2013년 8월 15일에 아마데우스에서 술 먹고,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그, 뭐야, 그 대전 유성호텔에서 숙박을 해도 130만 원 충분히 쓸 수 있겠네요.
네. 아, 130만 원이요? 충분히 쓰죠.
네. 이걸 좀 확인하려고 하고, 뭐, 그리고 실제로 지금 다 이거, 어쨌든 저랑 얘기하는 거 다른 데 얘기는 일단 안 하시는 거 맞죠?
아, 당연한 거죠. 그거 말씀드리면 뭐 합니까?
네. 예, 그리고 일단 사실확인서 이렇게 써주셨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조사를 가시게 되면은 그 전에 저랑 상의하시고, 최대한 유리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네. 네. 아니, 저는 딱 이 말만 할 겁니다.
네.
변호사님.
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거, 문답식으로 좀 예상 답안지 지금 주시려고 하는 건데, 그 예상 답안지로 얘기하려면 딱 이거예요.
네. 네.
저는.
네.
그냥, 유성에 왔을 때, 아무데나 술 먹고, 그 다음에 숙소 그냥 유성관광호텔 숙소에다 모셔다 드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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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뭐 증거가 있어요. 아니면 뭐 이거 같이 잔내가 있어요. 뭐 마담이 있어요.
맞습니다.
장부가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그건 제가 다 갖고 있어요. 그건 다 내가 뺏어갖고 갖고 있다고 다.
네.
그러니까 나는 뭐 변호사님이니까 뭐 변호사님이야 비밀 유지 그게 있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증거 자료는 내가 지금 다 갖고 왔어요.
의무가 있죠, 제가. 네. 네. 네.
뭐 CCTV든 뭐든 이런 거 다 있는 거는 내가 나 혼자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거기 가로세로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거기서 김철호는 내가 지시한 사람이지, 예, 지시한 사람이지, 걔가 이준석 대표를 모시고 다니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다는 얘기예요.
네. 얘기하세요. 네, 듣고 있어요.
이해 가세요?
네, 갑니다.
예, 김세의는 뭐 아주 난리가 났었고, 김세의는 한 20번 넘게 전화 왔을 거야, 아마.
네. 네. 네.
전화통화 한 번 하고서 그 뒤로부터는 야, 전화하지 말라고 계속 그렇게 했던 거예요.
네. 아, 잘하셨습니다. 그럼 저는 사실확인서 이 내용 믿고 이렇게 그 의견서를 써서 제출을 하겠습니다.
아니, 그럼요. 아니, 그 얘기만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누구냐, 그 정무실장님이나 그분들한테 딱 얘기하세요.
네. 네.
나는 의리 지키니까 그쪽도 의리 지키라고.
알겠습니다.
예, 그거만 딱 얘기해 주시면 돼요. 나는 검찰이 부르던 어디를 가든 예, 내가 잘못될 일은 일도 없으니까 나는 그 이준석 대표 지킬 테니까 예, 그렇게만 알고 계시라고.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뭐 번호가 제 번호니까 저장하고 나중에 필요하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 아이고 나중에 뭐 사건 있으면 좀 <laughs> 도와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여기, 예.
네,
참고로 증거 달라고 찾아온 사람들은 다 아무한테도 안 줬으니까 그렇게만 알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찾아온 사람들은 뭐 국민의당에서도 찾아와, 국민의힘에서도 찾아왔어요.
예, 예.
윤석열 라인에서도.
아, 알겠습니다. 제가
별의별 뭐 진짜 사람들 아유 내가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전화가 왔으니까. 예. 그런데 그거 안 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일단 먼저 뭐 윤 의원님이 당선돼서 축하드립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네.
네, 다른 게 아니고요. 전화가 와가지고요.
어디 하세요?
마포에서요.
아, 예. 참고인 조사 나오라고 하는 거구나.
네, 반부패부에서 오라고 하는데 가서 질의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일단은 뭐냐.
네.
7월 10일은 아예 만난 적 없다고 하시고,
7월 10일이요?
7월 11일. 그거는 그 판결에서도 7월 10일은 사실관계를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7월 10일은 아예 안 만났다고 하고, 8월 15일이 문제되잖아요.
네네.
8월 15일은 그 사실확인서 쓰신 것처럼 그냥
아무데서 밥 먹고 그냥 끝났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아마데우스에서 술을 좀 많이 먹었고 둘이가 얼마 먹는데 양주 한 두세 병 먹은 것 같다.
예.
그리고 나는 그건 정확히 모르고 내가 그건 수행하는 게 아니니까.
네네.
그 다음에는 리베라 호텔이 아니고 유성호텔에
네, 유성공항 호텔. 예, 유성공항 호텔.
바로 데려가서 내가 그때 내가 그냥 그거 바로 재웠다. 예, 그냥 이동은 그냥 바로 해서 그 아마데우스에서 바로 이동해서
예, 이동 제가 아마데스에서 바로 이동해서 거기 유성 리베라 호텔에 새벽 1시에 제가 예, 넣어줬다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넣어줬다고 하고, 그리고 그래서 숙박비는 어느 정도?
예?
숙박비.
숙박비는 그때 스위트였으니까 23만 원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시고 그렇게만 하시면 돼요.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핸드폰을 내놓으라,
참고인은 내놓으라고 안 해요.
저기, 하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참고인은 안 그래요.
그래요?
피의자면 몰라도 참고인은 그렇게 할 거 없으니까
참고인에서 피의자로 전환될 수도 있잖아요.
본인은 전환될 여지가 없죠.
예, 아니, 그래도 저기, 그거를 이제, 알선을 했다고 할 거예요.
아, 그 공소시효 지나서 안 돼요. 아, 공소시효 지나서 안 된다고.
그러면 그건 상관없다는 얘기잖아요.
상관없고, 만약에 겁 주면서 만약에 내놓으라고 한다.
예, 예, 네.
그럴 리가 없지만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그럴 리가 없지만은 그러면은 아, 내가 왜 넣어야 되냐고 나 변호인 선임하겠다고 지금 뭔 소리 하는 거냐 이러시면 돼요.
아니, 그런, 예, 예, 그런 거부 뭐, 네네.
그쪽 지금 제가 마포서 분위기를 다 알거든요.
예,
지금 거기 반부패 거기 지금 많이 쫄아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많이 쫄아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하셔도 돼요.
예, 나한테 언제쯤 시간 되냐고 하길래 3월 30일 정도에 시간 될 것 같다. 그랬더니 3월 30일 날 아침 10시에 참고인 조사 좀 부탁드린다고 하더라고요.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그대로만 진술하면 되잖아요.
네, 저도 그 대표님하고 바로는 안 되는데, 네, 그쪽 일단은 얘기를 해놓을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런 것도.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아, 내일 봐야 되잖아요.
네. 네네.
뭐, 어디서 보실래요?
뭐 교대 쪽이 괜찮으시겠어요?
아, 저는 수원 변호사긴 한데, 아, 오실 수 있겠어요?
아, 그럼 수원 쪽으로 갈게요.
그냥, 뭐, 조용한 데서 뭐, 일단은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하죠, 뭐.
예, 수원으로 갈게요.
광교 쪽에, 그러면은 제가 좀, 예, 좋은 데를 좀 예약을 해볼게요, 제가.
메시지 보내주세요. 예, 장소. 예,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변호사님, 제가 오늘 양성이 나왔네요.
예?
양성이 나왔어요.
<laughs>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건 미치겠네.
그러면 그 경찰서에 본인이 좀 연락해서 제가 지금 연락할 수도 없잖아요.
네. 네, 제가 할게요. 알아서. 밀어놓을게요.
예, 밀어놓으시고, 꼭 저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저 조사 전에 꼭 보셔야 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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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PCR, 우리, 내일 연기하는 걸로는 했잖아요.
네.
아, 그 다음에 다른 추가 조사 일정을 안 잡았다는 취지시죠?
네네.
아, 그거야 뭐 따로 뭐, 일단 다 나와야지, 사람이. 몸은 좀 어떠세요?
안 좋아요. 가기 전에 전화 드릴게요.
뭐, 그냥 경찰 조사 일정이, 예, 안 정해져도 일단은 그 격리 마치시면은 어차피 볼 거 한 번 더 보고 제가 그쪽 내부 사정을 지금 전해 들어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네네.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자세하게 잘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나으시고 그다음에 한번 연락 주세요.
네네네. 네네네.